키팅입니다. 오늘은 제가 썸페가 와가지고 너무나도 들뜬 마음에 바로 영상을 켰어요. 여기는 우선 주소가 쓰여있어서 이렇게 떡메로 가려놓고 여기 이렇게 보시면 위플리라고 쓰여있거든요. 혹시 이거 보이세요? 위플리라고 쓰여있는 거. 이런 식으로 해서 위플리라고 쓰여있고요. 그러면 한번 바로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방금 택배가 왔다고 문자가 와가지고 제가 너무 설레서 바로 영상을 킨 거고 한번 지금 뜯어보도록 할게요. 뜯고 올게요. 떠주고 왔고 그러면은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너무 설레는데 이렇게 뽁뽁이로 잘 감싸졌어요. 이렇게 박스는 옆으로 치워주도록 하고 여기 이제 이렇게 상태가 있는데 이것도 한번 예쁘게 뜯어볼게요. 비닐 포장이 너무 잘 되어서 왔는데 지금 너무 설레요. 썸페가 작년보다는 근데 살짝 이 깍을 취하면 작년 썸페를 보여드리면 작년 썸페가 거의 이만했거든요. 이게 비교가 될지 모르겠는데 거치대를 최대한 올려서 보시면 작년 썸페는 이만했는데 이번 썸페는 약간 요만해요. 거의 비슷한데 이번 썸페가 살짝 작은 것 같긴 합니다. 그러면 작년 썸페를 빼고 이번 썸페를 바로 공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기 이렇게 하자가 있어요. 잠깐만, 이거 왜 다 있다 보냐? 잠시만요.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번 썸페에 하자가 유독 많은 것 같긴 해요. 진짜 근데 이번에 썸페에 하자가 진짜 엄청 많이 생기긴 하더라고요. 여기 막 이렇게 다 비쳐가지고 지금 이런 식으로 썸페에 하자가 엄청 많은데 일단은 그냥 제 박스니까 이제 여기 안까지 문제가 있으면 저는 좀 화가 날 것 같아요. 자, 이거는 뭐 딱히 상관없는데 이건 어차피 겉박스라서 진짜 예뻐요. 우와. 이런 식으로 왔고 이걸 이렇게 뜯으면 이렇게 엄청 고퀄리티처럼 생겼어요. 우와. 어떻게 여는 걸까요? 어떻게 여는 거지? 이렇게 열, 여는 걸까요? 짱이다. 와우, 쉣. 어, 옆에 건가? 저 완전 퀄리티 있는데요. 한번 이거를 뜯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찍고 싶은데 저거 비닐이 찢길까봐 일부러 그냥 이렇게 뺐고요. 우선은 이거는 썸페 씨디 같아요. 이번 씨디. 씨디도 완전 고퀄리티예요. 이거 보시면 이런 식으로 완전 색감이 진짜 예쁘네요. 우와. 저 박스 빼고는 딱히 하자는 없는 것 같아요. 작년 썸페는 저런 하자가 없었는데 뜯어볼게요.
이런 식으로 멤버별로 다 이렇게 있는 것 같고, 보이세요? 보이세요? 와, 진짜 예쁘다. 이런 식으로 해서 진짜 너무 예쁩니다. 이제 영상이 제가 스포가 될까봐 언제 올라갈지는 잘 모르겠어요. 아마 유튜브에 후기 영상 많이 올리시면 저도 시기에 맞춰서 적절하게 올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드로잉 다이어리라고 있는데 이것도 한번 뜯어볼게요. 제가 썸페를 너무 뭐지 기대를 하면서 기다려가지고 여기 앞에는 이렇게 호석 오빠가 진짜 예뻐요. 이게 아마 다 호석 오빠 건 것 같아요. 드로잉 다이어리는 제이홉이라고 쓰여있습니다. 이게 아마 이제 사람들이 교환을 많이 할 것 같긴 한데, 그리고 이거는 부채로 알고 있는데 부채가 맞나 한번 볼게요. 제가 썸페랑 그 아미 멤버십 그거랑 되게 헷갈려가지고, 와, 이거 부채 맞아요. 한번 부채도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예쁜데요? 아, 이렇게 와, 진짜 예뻐요. 보시면 이렇게 이천십구 년 썸머 패키지라고 쓰여있고, 오, 짱입니다. 오, 이거는 아마 여기 이렇게 다는, 여기 이렇게 다는 건 것 같은데 이거는 제가 나중에 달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뭘까요? 이거 멤버 한 명씩 다 있는 것 같은데 앞에는 이렇게 소나무 그림 있고 뭔지 모르겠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 뭐지 이게? 이게 아마 포스터인 것 같은데, 네, 포스터입니다. 이 포스터도 잘 안 보이실 것 같아서 한번 이거를 올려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런 식으로 엄청 예쁜 포스터입니다. 뒤에는 이런 식으로 나무에 이렇게 멤버들 있는 게 있어요. 진짜 예쁜데 포스터? 와, 원래 이렇게 소나무가 있었는데, 그리고 이거는 이제 멤버를, 멤버 한 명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남준 오빠, 뒤에는 다 이런 식으로 쓰여있어요. 민기 오빠, 석진 오빠, 호석 오빠, 지민 오빠, 태형 오빠, 정국 오빠. 이렇게 살짝 멤버가 섞여 있는 것 같고, 이제 대망의 앨범을 펼쳐봐야겠죠? 이거 비닐 까는 게 제일 힘든 것 같아요, 진짜. 앨범 언박싱 할 때도 그렇고 비닐 까는 게 제일 힘들어요. 빨리 보고 싶은데 더럽게 안 뜯기니까. 오, 슬슬 자태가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는 이렇게 이렇게 팔각형으로 해가지고 멤버들을 이렇게 넣어놨고, 이렇게 열면은 아까 저 포스터에 있었던 그거랑 약간 비슷한 느낌 같아요. 제가 이거를 하나하나 다 보여드리진 않고 그냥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진짜 예뻐요. 근데 와, 진짜 와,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해서 썸페 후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뚜껑을 닫아줄 거고요. 그럼 안녕.